어, 팥순이. 어? 이거 뭐야, 농구하고 축구를 결합한 거네? 대박. 팥순이 이거는 축구 골대잖아요. 근데 농구하고 축구를 결합한 걸 하는 거예요, 팥순이? 새로운 개념에? 과연 팥순이 선수, 팥순이 선수, 어? <laughs> 과연 팥순이 선수 골을 넣을 수 있을 것인가? 오, 오, 팥순이 선수. 왠지, 왠지 저도 뺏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, 팥순이 선수. 아, 노골.
아빠가 한번 여기 해봐.
자, 수비수?
골키퍼 해봐.
오케이.
골키퍼.
자, 수비수 골 넣어봐. 빰빰빰. 빠밤빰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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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빠밤빰. 허야, 절대 못 넣지.
아, 나 뭔가 넣을 수 있을 것 같아. 기다려, 기다려.
절대 못 넣어. 상대가 안 되지. 난 야신이거든.
하린아, 하린아, 일로 와봐, 하린아, 일로 와봐. 여기로 넣어, 여기로 넣어, 여기로 넣어, 여기로 넣어, 여기로 넣어.
어, 뭐야 이거? 안 돼! 이놈의 압답해. Oh my god. 골이.
이번에 아빠가 골 시켜봐.
좋습니다.
우리 골키퍼 할 테니까.
자, 빰빰빰 빰빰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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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my god. 이렇게 쉽게 뺏기다니. 빰빰빰. 와, 골이. 오, 조심, 조심, 조심.
이번에 아빠가 다시 골키퍼 해봐.
이제, 자, 이제 게임을 종료하겠습니다. 삐.